Everyday creator treasure hunter.
Everything Creator 트레저 헌터.
자, 어쨌든 루나예요.
네.
아, 루나 더 파이널.
아, 루나를 제가 본 지가 진짜 오래됐어요.
아, 어, 그렇죠, 그렇죠.
중계에서. <laughs> 그러니까 루나를 본 지가 오래됐습니다.
네, KCM 레전드 매치에서 아마 일 주차 때 보고 KCM 레전드 매치에서도 그동안 안 보였던 것 같은데 정말 이 루나 더 파이널 두 선수도 만족할 만한 아, 맵이 나왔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네. 네.
정말 클래식한 경기 운영 양 선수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준비 끝났습니다. 루나에서 첫 번째 세트의 승자 가려집니다. 경기 만나보시죠. 네, 루나에서의 제가 오랜만에 또 경기를 중계하게 됐습니다. 일단은 예, 동쪽 지역에 위아래로 놓여 있게 됐고요. 아, 선수 개인 방송을 허용하는 건요, 일 분 delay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아, 딱히 뭐 어떠한 아, 이런 시스템을 활용해서 정보를 얻는 건 어려울 것 같고요. 또 홍보를 위해서 이제 이렇게 개인 방송과 흔히 말해 도방도 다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각 종족 최강자들이 나온 현 시점 각 종족에서 정말 최고로 평가받는 Protoss, Zerg, 테란들의 아, 이 올 최, 종족 최강전 에이스 결정전.
예, <laughs> 예.
네,
지금 아마 정윤종 선수도 개인 방송을 켜놓고 보고 있을걸요. 음, 다음 경기가 이제 정윤종 선수와 김정우 선수의 경기이기 때문에 자,
그죠? 네. 아, 그 저그 친구 중에 하시니까 박태민이가 생각나네요. 박태민 선수.
섭외 가능하세요? 한번 연락.
글쎄 요즘에 하스스톤 하느라 태민이가 아마 바쁠 텐데.
근데 뭐 한승엽 해설도 딱히 스타 브루드워를 많이 해보지 않았잖아요.
네.
일주일 정도 시간을 주면은 아마 네
태민이 태민이 워낙 걔는 게임 천재라서 스타 천재로 불렸었거든요.
세팅 오래 하는 거 아니겠지?
<laughs> 아, 그렇겠네요.
한번 연락되면 한번 찔러나 보세요.
아, 연락은 한번 해볼게요.
네, 한번 해보세요.
네, 종종 에스엔에스로 같이 인사는 나누는데.
네. 온, 온라인으로 경기하는 거니까 큰 부담 없고 상금 챙겨갈 수 있다고.
네네.
또 개인 방송도 아마 박태민 해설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음. 하고 있는 거, 네, 아, 트위치인가 거기서 이제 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저도 트위치 서비스가 되니까 굉장히 또
네. 연락은 제가 한번 해보긴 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되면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다음 주는요. 일단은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우리 한승엽 해설과 전태규 선수 그리고 이성은 선수, 예, 말씀하신 대로 된다면 이제 박태민 선수가 해서 또 재밌는 방식으로 뭐 풀리그를 하보든지 아니면 뭐 테란 대 여타 종족 이렇게 하든지
네. 네. 음.
그렇게 방식으로 해보겠습니다.
네.
자, 어쨌든 이제 일 대 일 동점이 됐고 경기가 세 번째 세트는 시작이 됐습니다.
음. 세로 지역.
네,
무난하죠. 뭐 출발은 사실 이재호 선수도 뭐 팔 barrack 출발 이런 것들은 루나 더 파이널에서 가장 유행했던 빌드 중에 하나거든요.
그렇습니다.
특히 뭐 대각선이 걸려도 그렇게 멀지는 않은 전장이고 가장 평준화되고 평균 규격을 보여주는 루나 더 파이널이라서 테란들은 사실 이 맵에서 팔 barrack 출발이 정석이긴 했었습니다.
네, 네,
저그 상대로는.
팔 barrack하고 뭐 대각선 걸리면은 멀면 더블 하면 되니까 가까우면 일단 에스씨브이 치즈러시 해가지고 bunkering하고 이런 선택 많이 하는데 이재호 선수는 그냥 뭐 무난하게 one barrack 더블 command.
네. 네. 그렇습니다. 자, command center를 가져가고 있는 이재호 선수입니다.
김정우 선수의 진영에 저게 카카루였죠? 네, 예전에 카카루 때문에 깜짝 놀란 경험도 있는데 왠지 김정우 선수 진영에 떠 있으면 매처럼 보이기도 해요.
예. 자, 어쨌든 김정우 선수는 이제 어, triple hatchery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아, 벙커 이전에 서플라이 먼저 지어주면서 그 심시티를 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죠.
네. 예.
그 이제 일 세트 때 보면은 그 파이, 파이썬에서 앞마당 지역 심시티를 조금 소홀히 하다 보니까 저글링에 의해서 앞마당 지역 터렛 막 두들기고 에스씨브이도 막 얻어맞고 이런 상황이 초반부터 발생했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재호 선수가 그런 것들에 대한 교훈으로 삼 세트에서는 완벽하게 심시티마저 구현을 시키고 있습니다.
네. 자, 이어서 말씀드린 것처럼 김정우 선수와 정윤종 선수의 경기가 이어지겠고요. 또 이어서 이재호 선수와 정윤종 선수의 오늘 종족 최강전 에이스 결정전.
네. 네.
일단은 뭐 첫 번째 경기는 이 대 영 승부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런 거 저도 참 좋아요. 중계하는 입장에서 정말 이렇게 음, 어떤 선수가 나와도 사실 즐겁게 중계를 하지만 정말 전성기로 봤었을 때 모든 프로게이머 중에서도 다섯 손가락 안에 꼽히는, 각 종족별에서는 뭐 한 세 손가락 안에 꼽히는 이런 선수들이 출전을 하니까 이런 자리가 저도 참 재밌고 영광스러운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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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게 레전드 매치가 저그 같지 않아요? 유연성 있게 이번 그래? 그럼 지난주에 종족 최강전 여러분들에게 김정우가 나왔어야 됐다. 그러면 김정우 나오지 뭐.
음, 네네.
이게 리그라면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쵸.
유연성 있게 바로바로 따끈따끈할 때 추가해서 먹는 메뉴 같은 거.
네. 맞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호응을 해주시니까 또 아, 오늘은 김일정호 <laughs> 선수한테는 네, 통하지 않고 있네요.
에스씨비가 들어가지 못합니다. 네, 저글링들의 움직임이 그만큼 좋기도 하고 중간중간 overlord가 시야를 밝히면서 에스씨비의 이동 경로까지도 잘 파악을 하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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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수유 찌질이님이 후원풍선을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여유가 있을 땐 여러분의 이렇게 채팅이나 후원풍선 보내주신 걸 다 이제 어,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어, 경기를 하다 보니까 자, 일단 팩토리 올려주고 있는 이재호 선수.
네, barracks가 뭐 폭발적으로 늘어나지는 않는 빌드이기 때문에 역시나 빠른 테크를 이용을 해서 앞선 세트와 마찬가지로 mutalisk 저격을 할 수 있는 형태로 가고 있네요.
네. 자, 일단 starport 올려주고 있는 이재호 선수.
네, 일단 뭐 뮤탈 출발하는 저그를 상대로 했었을 때 어, 저그는 사실 지금 상황에서 테란이 뭘 하고 있는지 모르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mutalisk 선택을 한번 하게 되면 무조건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발키리를 선택하는 이재호 선수의 상황이 지금도 나온다면 김정우 선수는 일단 또 한번 맞고 시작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이제 또 상상을 했던 게 이게 장치가 뭐 승점이 이 점, 일 점, 영 점, 마이너스 일 점 이렇게 세분화 했는데도 동률이 나와가지고 일단은 한승엽 해설에게 경기를 준비할 수 있는 시간 한, 한 주를 더 주고 다음 주에 이 상, 상금을 묻어놓고 가는 거.
음,
그러면 기본 상금이 사십이 되는 거거든요.
어,
묻어놓고 가는 거.
네, 그쵸.
타짜에 나오잖아요. 묻고 다시 가!
어,
어, 자, 지금 김정우 선수가 잠깐 경기 일시 중지를 요청한 것 같은데요.
네, 네, 알아요. 알죠. 같이 축구했던 동기니까요.
아, 또 그런 어, 그래요?
유명한 프로 축구 선수. 네,
음.
그것도 그렇고.
네.
네, 일단 속개가 됐네요.
자, 네, 그렇습니다.
뮤탈리스크 가는 저그, 그리고 발키리를 선택하는 테란이 되겠죠. 이거는 의미가 없죠. 사실 뭐 저글링들이 계속 들어갈 듯 말 듯 하고 있는데
네.
armory를 아마 아래쪽에 짓지 않았을까.
아머리가 있나요? 아머리가 네, 거기 있네요.
네, 그렇죠. 저 테크는 뭐 발키리 말고는 사실 납득이 안 되는 build tech 상황이었기 때문에 예전에 뭐 음, 아니다.
예, 예.
빌드는 얘기하면 안 되겠다. 다음 주에 저 경기할 수도 있으니까 제 빌드를 하나 예, 어, 얘기하려고 했는데 저그 상대로 할 수 있으니까 아, 좀 숨겨놔야겠네요.
<laughs> 예. 아, 진지해.
예.
아, 예, 어쨌든 상금이 걸려 있어요.
아, 갑자기 번뜩 생각나가지고 옛날에 뮤탈 가는 저그 상대에서 맞춤 빌드 하나가 있거든요.
<laughs> 예. 어, 아직까지 안 쓰고 있었던? 말하자면?
연습 때는 좀 많이 써봤었는데 사실 승률은 오, 야, 감, 감!
오! 야.
와, 감각 뛰어나고요.
자, 일단은 숨어있던 에스씨브이 커트해냈고 뮤탈리스크 모였고 터렛 두 동에 일단 발키리는 생산되고 있었습니다.
네,
자, 발키리 나오기 전에 한번 툭 건드려봤던 김정우 선수.
그렇습니다. 쓰리 쿠션으로도 터렛의 데미지가 닳기 때문에 이런 것들 김정우 선수가 잘 이용하는 거죠.
네. 네. 자, 터렛 리페어 들어갔고요.
야, 이거 <laughs> 서플라이 저글링 난입시키지 못하게 하려고 지어놓은 건데 그것을 오히려 이용하는 김정우 선수네요.
네. 그렇습니다. 서플 하나 깬 김정우 선수.
네, 그러면서 터렛도 불나게 만들었고요.
그렇습니다. 자, 선수 가게 만든 상황이고요.
저글링들 쉴 새 없이 뛰면서 드론 보충해주는 타이밍 만들어내는 김정우인데 역시나 핵심은 발키리죠?
네. 자, one 발키리 일단 등장합니다. 두 발키리.
아, 이거 약간 좀 이재호 선수는 아쉽겠네요. 지금 타이밍에 보여주기보다는 한 세 기 정도 되는 타이밍에 한번 뿌려주면서 뮤탈리스크 빨간색 체력으로 만들어 놓고 진출 타이밍 잡는 게 가장 이상적인데 그것을 하지 못했습니다.
예. 네. 자, 남씨님께서도 후원 풍선을 하나 보내주셨고요. 감사드립니다. 자, 일단 발키리는 아쉬운 대로 그래도 overlord를 사냥해주는데 여념이 없습니다.
네, 이 플레이 상당히 좋죠.
좋죠?
루나더 파이널에서 앞마당 지역에 overlord 두 개 놓게 되면은 나오는 병력들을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저 지역의 시야가 밝혀지는 거 저그 입장에선 정말 좋거든요.
예. 네. 예.
그걸 알고 있는 이재호 선수다 보니까 발키리를 통해서 빠르게 제거해주는 모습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어, medic 두기 흘렸어요. 잡아먹히죠.
자, 병력이 이재호 선수의 병력이 싹 짜먹혔습니다.
발키리까지. 그 김정우 선수가 이런 상황에 대한 대비를 했네요.
예. 야, 이거
벙커 repair 해야 될 것 같은데 미리 붙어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zergling 많거든요.
치명상 아닌가요?
벙커 파괴됩니다.
자, 저글링들이 벙커를 둘러서 벙커 깨죠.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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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깨, 깨졌어요.
Repair 파괴.
bionic 병력 별로 안 들어있고.
네, 애초에 tech를 먼저 탓해야 되기 때문에 bionic 병력이 적을 수밖에 없거든요.
아, 이거 치명적인 것 같은데요.
네, 이러는 사이에 열한 시 지역에 hatchery 두 개 피면서 멀티 가져가고 있는 저그가 되겠고요.
그럼요. 어, 거기다 lurker 준비하고 있고 방금 공격을 통해서 일단은 상당히 많은 득점을 기록하고 있는 김정우 선수입니다.
치명타죠.
네.
주병력 다 잡아 먹혔고 에스씨비도 많이 죽었습니다.
네.
아, 이러면서 열한 시 지역 멀티는 정말 쌩쌩 돌아갈 수 있는 체제를 기반, 기반을 마련을 해내는 김정우 선수.
아, 그러면서 계속 괴롭힘을 놓지 않고 있는 김정우 선수입니다.
예상했어요. 이거 김정우 선수가 예상했습니다.
네.
zergling 숫자가 평소보다 많았었고 혹시나 발키리를 포함해서 bionic 병력들 진출하면 zergling 숫자로서 잡아먹겠다.
예.
이런 판단을 한 것이 주요했네요.
자, 센터 지역 인근에서 한번 잡아본 게 크게 작용을 했습니다.
한 번 당한 거 내가 또 당하겠냐라는 걸 이 플레이상으로 보여줍니다.
네. 어, 또 발키리도 매섭게 노리고 있고요.
네.
매섭게 노리고 있고요. 오, 진짜 예.
하지만 발키리 살리긴 했지만 이제부터 주병력은 럴커거든요.
예.
럴커 못 막을 것 같은데요, 이거 막.
자, 뭐 탱크가 있는 것도 아니고
네, 이거는 과감하게 그냥 본진 쪽으로 쭉 올라갔어도 사실 지금 상황만 놓고 보면은 이득 챙겼을 텐데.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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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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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마당, 앞마당, 앞마당.
아, 그렇죠.
많이 긁히는데요.
에스씨비 긁고 빠지기.
많이 긁힐 것 같은데요. 에스비가 쫙.
긁히네요, 이거.
또 지형이
네, marine 병력 한 부대는 쏟아부어야 되는 지형이에요.
아, 지지.
마미 지지!
이재호 선수 지지선언. 김정우 선수가 승점 일 점, 이재호 선수는 영 점을 가져갑니다.
네, zergling을 한 부대 반 정도 더 뽑아낸 거 이 세트와 가장 다른 점이 바로 그 부분이었습니다.
네.
예, 혹시나 발키리를 포함해서 나오는 테란의 병력에 대항해서 zergling을 조금 더 많이 확보했던 것이 이런 경기 결과를 만들어냈네요.
네. 한 방에 어떻게 보면 삼 세트 같은 경우는 이제 일 합에 어, 이재호 선수가 병력이 좀 잡아먹히면서 경기를 내주게 되고 말았고요. 어쨌든 그래도 뭐 점수가 한쪽으로 어, 편중되는 현상은 보이지 않고 일 대 어, 일 점과 영 점으로 갔기 때문에 남은 경기에서 또 글쎄요, 계속 이 대 일, 이 대 일 나오다 보면 동률이 또 나오지 말란 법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끝까지 그 막 세트별 승점을 챙기는데 집중을 잘 해줘야겠죠.
네. 네. 자, 이렇게 첫 번째 경기 이재호 선수와 김정우 선수의 경기에서는 이 대 일까지 가는 승부 끝에 김정우 선수가 지난주에 있었던 저그 종족의 어떤 치욕을 씻었습니다.
Everyday creator treasure hunter.
Everything Creator Treasure Hunter.